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약 5년 전에 중국 한 베이징에서 믿을 수 없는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26살짜리 여대생이 지금 보이는 18층 아파트에서 발콘에서 그만 발을 헛디뎌서 60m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녀가 떨어진 아파트의 사진입니다. 그녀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마 죽었다면 이게 인터넷을 타고 전 세계에 퍼져나가는 사건이 안 됐을 겁니다. 그녀는 살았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단지 팔이 하나 부러지고 손이 이 팔이 하나 부러지고 떨어진 후에도 의식이 뚜렷하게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전날 눈이 15cm나 왔고 겨울이라서 그녀가 입었던 점퍼가 그 낙하산, 패러슈트처럼 낙하산 역할을 해서 떨어지면서 나무에 걸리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지만 어쨌든 그녀는 60m에서 떨어졌는데 살았습니다. 또 다른 사건 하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961년도 남극 쥐트폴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사진 속의 주인공은 바로 옛날 소련의 의사였던 레오니드 로고초프라는 사람입니다. 이 러시아에서 남극 기지를 개발하려고 13명의 사람을 보냈는데 그 중에 유일한 의사였습니다. 근데 그가 갑자기 밤에 배가 아프고 열이 났습니다. 스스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블린다, 맹장 같았습니다. 비행기를 보내달라기에는 너무 시간이 없고 날씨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는 자기가 자기를 수술해야 할 것을 생각했습니다. 옆에 있던 두 명의 과학자의 도움을 받아서 스스로 자기를 마취하고 부분적으로 자기 배를 자기가 째고 맹장을 떼어나고 그리고 다시 자기가 그것을 봉합했습니다. 아마 수술이 1시간 반 정도 걸렸답니다. 수술 후 5일 후에 이 로고초프는 실밥을 뽑아내고 살아났습니다. 네, 꺼주시겠습니까? 위대한 순간에 사람의 생존에 대한 본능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이야기하고 널리 그 소식이 퍼져나갑니다.
이런 기적적으로 살아난, 불행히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지금 없었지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는 놀랍니다. 그러나 이곳에 와 앉아있는 우리가 더 놀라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이 예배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오늘은 부활주일, 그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날입니다. 죽을 뻔한 사람이 살아나면 신기한 듯 이야기를 합니다. 인터넷에서, 신문에서. 그런데 죽을 뻔하다가 살아남는 사람보다 더 힘든 사람이, 기적적인 사람이 바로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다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아주 간혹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다시 훗날 죽었습니다. 그런데 죽었다가 다시 산 사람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사신 분이 딱 한 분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오늘이 바로 그분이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날이고, 이날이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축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절을 놓고 기독교인들은 모험을 감행하는 사람, 아니 거짓말하는 사람들이라고 안 믿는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그것도 영원히 살아? 요즘처럼 인터넷 동영상이 있거나 사진이 있으면 그것이 증명될 텐데, 오로지 이것을 전하는 저에게 증인들밖에 없었던 시대라 참 불행합니다. 안타깝게도 이 죽었다 다시 사신 예수님에 대해서는 우리 믿는 사람들 말고는 모두가 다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뿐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착하게 살려고 그렇지만은 이 부활에 대해서는 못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못 믿는지 아십니까? 바로 오늘 구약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조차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겐 이런 속담이 생겨났습니다. 세월이 이만큼 흐르는 동안 환상으로 본 것 치고 이대로 된 것이 있었더냐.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할 것이니 이스라엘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말하지 못할 것이다. 나는 주다. 내가 하는 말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이루어지고 더 이상 지체되지 않을 것이다. 너희 반항하는 족속들아, 너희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한 말을 그대로 이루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성경 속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믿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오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의 말씀은 이루어지신다고 말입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 믿을 수 없는 이야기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쉽게 믿지 못할 이야기입니다. 그것에 사람이 말이라면 우리는 아마 못 믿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부활에 관한 말씀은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느니라. 사도행전 2장 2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살리신 믿을 수 없는 사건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을 가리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두 번째 편지 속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이 없는 사람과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사람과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사도 바울이 말한 신앙인이 부활의 증인들입니다. 자신의 말씀은 모두 이루어지신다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부활을 증거합니다. 우리가 하는 이 말은 속이는 말 같으나 진실합니다.
그 부활을 믿고 소망하고 살고 우리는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이지만 어느 부요한 사람보다도 더 부요하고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은 사람이지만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부활을 어떻게 믿고 이해할까요? 많은 현대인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그분의 몸이 부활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그분의 고귀한 정신이 부활한 것이다. 예수님은 단지 그들에게 삶의 지침을 주셨던 선생님, 도덕, 모범적인 규범이셨다. 예를 들자면 아프리카의 성자였던 슈바이처, 인도의 마더 테레사나 아르헨티나의 투사였던 체 게바라나 한국의 전태일처럼 말이야. 예수님은 우리의 정신 속에서, 마음 속에서 단지 부활했을 뿐이다. 이것이 현대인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정신적인 영혼의 부활이 아니라 실제 우리들이 사는 공간 속에서, 시간 속에서 우리 같은 몸, 이 몸을 가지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들의 마음과 머릿속에서가 아니라 실제 육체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에 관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정신이나 영혼이 아니라 몸의 부활까지도 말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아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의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우리는 바로 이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몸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믿는 예수님은 단지 착하게 멋지게 사람답게 좋은 일을 하고 살다가 우리의 구주가 되신 분이 아니십니다. 이 세상에는 착하게 산 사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정신을 역사 속에서 우리가 본받으려고 하지만 그들을 우리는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 한 사람, 죽음으로부터 몸으로 다시 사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이 부활을 믿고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입니다. 바로 우리 신앙인은 그리스도의 전적인 부활을 통하여 우리 기독교 신앙의 초석으로 삼고 이 부활을 통하여 신앙의 기쁨 속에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의 처음이 되는 날이 바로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이 놀라운 부활의 기적은 기독교의 어떤 다른 것과도 바꾸거나 비교할 수 없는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약속하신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으며 전하는 증인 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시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권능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부활을 눈과 귀로만 믿게 하지 마시고 우리의 온 마음과 몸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온 몸과 마음으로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